뭐하는거예요? 할만한 걸로 한다면서! 어머, 점수가 왜 저렇게. 제가 최초로 우리 시청자분과 친추를 많이 했는데요. 프나펑을 위해서 했습니다. 자, 그러면 대결 본격적으로 해보러 가볼까요? 네네네네네. 뭐야, 시작됐잖아. 프라이데이 나이트, 예! 제대로 한번 떠봅시다. 프라이데이 나이트, 예! Go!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근데 이거는 저한테 유리하긴 하겠다. 왜냐면 제가 두 번째 이걸 하잖아, 게임을. 이게 무조건 두 번째가 유리하더라고. 계속 이제 옆에 사람이 하는 걸 볼 수 있으니까. 뭐 어떡해. 이번엔 내가 이기는 거 아닌가? <laughs> 뚱뚱뚱뚱. 확실히 노멀로 하니까 할만하다. 어우, 약간 너무 힘들었어요. 딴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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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 느려서 진짜 <laughs> 쉽긴 하네요. <laughs> 다음에 하드로 해야 되나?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이게 무슨 음악이지? <laughs> 빰빰 빰빠바밤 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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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빰빰 빰 따다다 뚜두두두두두. 빠비뽀 빠비뽀 호! 힘을 내요. 오, 놓쳤다. 오! <laughs> 호! 예! 스티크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두두두두두두두. 오, 동시구나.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안녕. 뭐야, 뭐야. <laughs> 나 끝난 줄 알았잖아. 마지막에 속았다. 아이, 고생하셨어요. 그럼 안녕. 여긴 열심히 노래 부르... 잠깐만, <laughs> 이분은 뭐하고 계시는 거지? <laughs> 저기요. <laughs> 혼자, 아, 여기도 대결하는 곳이구나. 저랑 한판 뜨실? <laughs> 와, 시작입니다. 고! 툭툭탕, 두두둑탕. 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왜 이래? 난이도 왜 이래? <laughs> 깜짝이야. 오, 잠깐만, 저건. 오, 이게 실화야? <laughs> 잠깐만. <gasps> 아니, 검술이 역시 예사롭지 않은 터라니. 아니, 저기요. <laughs> 맨날 있기만 하셨어요? 엄청난 시청자를 만나버렸다. 아니, 이번 참가자, 잠깐만. 저기 참가자분 저 이러다가 통편집 된다고요. 저 이러다가 이거 <laughs> 영상, 잠깐만, 어떡해. 이렇게 처참히 패배하는 것인가. 플레르는 따다다다다다다다. 알 수 없는 내가 뭘 <laughs> 누르는지 모르겠는 경지에 도달했고요. 이게 뭐야. <laughs> 와, 최초로 전부 다 누르는 게 있었어. <laughs> 난 모르겠다. <laughs> 이게 무슨 일? 빠빠빠빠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빠바바바바바밤. 어머. <laughs> 와우, 무섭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와, 그만 오세요. 와, 무서워. 역시 무서운 분이었어. 이게 도대체 뭐야? 뭘 누르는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뭐 잘 뜨네요. 그러네? 나 되게 못한 것 같은데 점수가 왜 좋지 생각보다? <laughs> 그래도 많이 차이나긴 하네. <laughs> 와우, 저러다가 만점 넘으시겠어요? 아니, 10만 점 넘으시었네요. 따따따따따따따. <laughs> 모르겠다. <laughs> 게임만 즐기려고 하는 거죠.
요, 안녕히 계세요. 저는 얼른 도망가 보도록 할게요. 아, 이번 참가자 <laughs> 너무 힘들었다. 다른 데 가봐야지. 저기 한 분 계신다. 저도요. 참가자 모집 저요, 저요. 빰빰빠람빠람빰빰빰빰빰. 아까 그분이다. <laughs> 또 혼자 <laughs> 열심히 하고 계시네. <laughs> 이분 진짜 인상 깊어. 그럼 열심히 하세요. 제가 최초로 우리 시청자분과 친추를 많이 했는데요. 프나펑을 위해서 했습니다. 자, 그러면 대결 본격적으로 해보러 가볼까요? 시작! 반가워요, 제퍼님. 우리 제대로 랩 배틀. 랩인지 노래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노래 같네요. 노래가 랩 같은 노래 같은 랩 같네요. <laughs> 뭐라는 거야? 정신없어. <laughs> 여우, 잘한다. 뭐야, 엄청 잘하자. 잠깐만. 아니, 잠깐만, 저거 어떻게 따라잡아? <laughs> 왜 이렇게 잘해? 오케이. 빠바바. 비바부 비바바바바 비바부 비바바바바 빠바바바 비바부비. 오! <laughs> 빠바바바. 그래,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역전할 수 있어. 아직 역전할. 어! 어! 오케이. 뿌부바바바 비비비비비비바. 박빙이었다. 우와, 역전했어. 오케이, <laughs> 역전승. 오, 힘들게 이겼다, 이번에. 와, 너무 고생했어요. <laughs> 자, 이번에는 우리 눔님이 음악 선택해주세요. 시작! <laughs> 할만한 걸로 하신다면서요. 뭐야, 엄청. 정신 차려, 플레르! 정신 차려, 플레르! <laughs> 저기요. <laughs> 저기요, 눔님! <laughs> 뭐하는거예요? 할만한 걸로 한다면서! 어머, 점수가 왜 저렇게 올라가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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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딴딴딴딴딴. 저기. <laughs> 와우.
아니, 이거는 제가 뭘 누르는지 모르겠는 그런 <laughs> 게임이잖아요. 아니, 정말 내가 누르는 게 뭔지 모르겠잖아. 와우, 와우. 빠뿌비 빠빠비 빠뿌비 빠빠비 빠뿌 비빠빠비 빠뿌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허, 2배 이상 차이가 나고 있어요. 빠빠빠빠빠빠빠빠. 무슨 일? 와우. 뭐야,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빰빰빰빰빰빰빰빰 빠라바라빰빰. 딴딴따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아직도 2배 차이가 나고 있어요. <laughs> 빰빰빠밤빰빰 빰빰빰빠밤 빰빰빰빰 빰빰빰빰. 저는 어후, 고생했어요 우리 눔님. <laughs> 아니, 너무 빠른 것 같아. 근데 어떻게 점수 차이가 저렇게 많이 날 수가 있지? 이럴 수가 있나? 잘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이번엔 제가 음악을 골라보도록 해야 되겠어요. 아무도 모르는 음악으로! 여러분, 지금까지 플레르였고요. 역시 로블록스 시청자 참여는 참 어렵고도 힘들고도 머나먼 길이네요. <laughs> 언젠가는 다 같이 협조가 잘 돼서 정말 재밌게 제대로 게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